오면 안 돼, 오면 안 돼. 열어놔, 열어놔야 돼. 얘들아! 얘들아, 거인 있어, 조심! 올라와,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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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애들, 애들 아직 있거든?
어, 알아, 알아, 알아.
얘들아, 천천히.
응. 얘네 보고 문 열라 해.
괴물 바로 앞에 있거든?
야, 나한테 문 열라 시켜.
간다 간다.
아니, 일단 앞, 앞문으로 와봐, 앞, 앞문으로. 그니까, 뭐지?
앞문에 있는데? 앞문에 있는데?
독자 문 닫아.
아, 아니, 사, 에, 문, 그게 삼십 퍼센트야, 지금. 존나 간당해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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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간다. 한, 한 명 먹혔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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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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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닫아 닫아 닫아!
제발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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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닫아. 간다, 간다, 간다. 후! 야, 쫄깃하다, 야.